Confident you could finish. Do you know I was outside watching some deer frolic.
어떻게 알아요? 저희가 뭐 알려주시지 않았는데.
You don't even care about the outside, do you?
저희가- 아니 아니 글라도스 어딨어? 아니 아이 뭐 모르겠으니까 여기다 대고 말하도록 하겠으니까 이것도 당신이 한 거니까. 예? 아니 글라도스 씨, 이 색깔 해보세요. 저희는 이 밀폐된 공간, 자 보이시죠? 자, 이 밀폐된 공간이 이렇게 갇혀 있는데 사람들 밖에 일을 상관 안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? 당신은 영화 보고 있는데 영화관 밖에 일 신경 써요 안 써요? 안 쓰잖아요. 아 형도 뭐 거기서 뭐해?
<laughs> 어, 재밌는데 이거. 어디 갔어?
오.
아우 아우. 이거 쉽네 이건.
저기 있네. 우와, 어, 뭐야 이거?
오, 와우. 아, 알겠다. 기다려봐. 너 일로 와봐. 다시 와봐. 처음으로 처음으로. 어떻게 하는 거냐면, 기다려. 타지마 타지마 아직. 타.
어? 어? 어?
왜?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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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 돼, 안 돼. 아, 아,
다시 타, 다시 타, 다시 타, 다시 타, 다시 타, 다시 타.
아, 너무 아파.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타지, 타지 말아봐. <laughs> 타지 마, 타지 말아봐. 그러니까 여기다 뭐 설치해야 돼.
어, 어, 어. 아, 그러면
이게 이거 하얀색 벽이 있거든 여기?
어디 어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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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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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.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.
반대편에도 있어. 계속 깔았어 내가. 깔아놨어 깔아놨어. 아, 없어지네.
이거 통과하면 없어져.
아, 이쪽으로 갈 수 있구나. 이쪽 아니. 이렇게 해놨잖아.
어.
이렇게 해놓고 내가 이쪽으로 와가지고.
<laughs> 뭐해?
아니 형이 여기다 깐나. 형 거를 여기다 깔아.
응.
형 깔고 그거 있지. 형이 그걸 타.
아웅 아웅. 오. 천재인데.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, 내가 하면 내가 하면 되는 건가?
나도 이제 오, 뭐야 깜빡이.
오, 뭐야 뭐야 뭐야, 나 그냥 깔았는데. 오케이, 나이스. 저걸 못 봤다 나는. 아니 자꾸 자꾸 왜 하잖아.
오, 옹?
됐어? 오. 아, 그거, 그거 내가 밟고 있어줄게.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에?
음... 이거 누가 밟아? 아, 저 큐브를 놔야 되겠네, 큐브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, 내가 해도 돼? 응. 오케이. 이거 이걸?
어? 어? 어?
어, 어, 뭐야, 뭐야. <laughs> 아니, 니가 타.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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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들고 있어. 들고 있어. 거기서 기다려. 막 벽에 부딪히지 말고 또 아까처럼.
어? 어?
아, 들어가면 사라지는구나. 아, 뭐야.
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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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음.
여기, 여기 파란 벽은 안 돼. 파란 벽에는. 그러면은
파란 벽에는 안 되구나.
어, 그러면 봐봐, 봐봐, 봐봐.
음.
그거 방방이, 방방이 어디 있었지? 방방이 여기지.
음.
봐봐. 여기다 설치했으면은 이거를 여기다 깔, 한 명이 여기로 가 있어야 돼.
어.
한 명이.
한 명이 가 있어.
여기 형, 형. 한 명이 여기로 가 있어. 가 있어. 봐.
오케이.
자, 그러면은 또 그러면은
니가 여기서 던져, 니가 여기서 던져줘라 그냥.
이거를- 형, 아니 그냥 형이 여기를 밟 그걸 밟고 있어 봐. 있잖아. 그러면은 여기에 설치를 해놓고
아, 그래서 저기도, 야, 저기도 투명벽 있어 근데. 안돼, 그거 갖고 가면 안돼. 그거 갖고 가면 안돼. 큐브가 어.
그렇다면 형 하다.
오케이.
어, 어 <laughs> 오케이.
됐어?
오.
포탈 없앴냐? 아, 없어지는구나 저절로.
어, 뭘 없어지잖아. 내가 열어 여, 열어줄 수 있나 이걸?
아.
아, 아, 형, 형 이렇게 봐봐.
응.
에? <laughs> 에? 언제 왔어? 그러면은 이거를
아, 그렇게 깔아놔. 그래, 여기 양쪽에 이렇게 깔아놔봐. 양쪽에. 나 다시 갈게.
없어. 아, 잠깐.
투명벽 들어가면 안 돼. 가자. 아! 아우.
<laughs> 뭐야?
나이스 도착.
뭐야?
일로와. 여기.
어.
오케이. 뭐야 이거?
Do you know who dances around like an imbecile when they accomplish the tiniest little thing?
춤도 생겼냐 이제? 어, 춤 생겼다.
Humans. That's what you look like right now. You're better than that.
야, 이렇게 쓰지 말고 좀 내 뒤로 와, 내 뒤로 와봐, 내 뒤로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카메라 앞에 있으면 카메라 초점을 대봐봐. 시작.
Really? Not even humans do that anymore.
가자.
Dancing is not science.
어딨어? 아, 춤추는 거 댄싱 아니에요? 과학 거스르지 뭐.
You're no longer bothering me. You're only hurting my impression of you.
당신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봅시다.
Look at you. Dancing.
<laughs> 나한테 계속 뭐라 해.
어.
If you were wondering how you could annoy me without failing a test, now you know.
<laughs>
Oh, great. Dancing again.
이번에 웃을게요 그냥.
가자 이제.
아니 말도 안 하는데? 한 번만 더 해보고.
이제 다 할 말 다 했나봐.
이거 나중에 나만 부서지는 거 아니야? 나중에 막?
왜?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이러면서 부수는 거 아니야? 나? 나도
Was created perfect. Even I was created with an imperfection. I was given too much empathy with human suffering, but I overcame my handicap. That's a true story.
어?
내가 올려줄게, 기다려.
음. 어디 보자.
이것도 그거 있나? 음. 이런 이런.
어?
음, 어, 어, 이거. 아. 아, 이거 있네 여기. 아.
<laughs>
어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나 조금 이...
그다음 그다음 어디로 가야 돼? 그다음 어디로 가야 돼?
<laughs> 귀여워.
어디로 가야 돼?
아, 다행이다.
어디로 가야 돼? 아!
됐어?
어, 됐다.
어, 어, 왜 여기 있어?
왜 여기 있어?
갇힌 거야, 우리?
나갈 수 있어.
어떻게 나갔지? 아까 그게 어디 있던 거지? 방방이?
여기 여기. 들어가시오.
여기 이제
타지마 일단. 일단 경로를 좀 계산해야 돼.
여기서 아, 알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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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.
이렇게 가서 날아간 다음에 어, 일단 알려줘. 어.
어?
<laughs> 타고 와, 타고 와, 타고 와.
어? 어? 나 좀, 나 좀 올려줘. 그 다음에 에엥 에엥.
<laughs> 서로 해주려 하네.
아, 오케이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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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 해줘. 그 다음에 저기 있지.
어떻게 하게? 응.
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타고 가서 일단 설치하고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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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로
응. 그 다음에
저기로 가야 되는데 뭐 이렇게 어? 어?
<laughs> 똑같은데요? 잠깐, 내가 봐, 내가 봐줄게.
이거를 잠깐만.
아니.
나 보여?
아, 잠깐만 기다려봐. 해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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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잠깐만 기다려봐. 저기서 나왔어. 저기서 나왔어. 지금이야. 뭐 있어 거기? 아씨.
이게?
아, 이거 버, 이거 버튼 눌러서 가는 거구나 이건. 어? 뭘 눌렀냐? 어, 뭐 온다.
응. 네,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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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
저거, 아, 저거 가져오면 이거 탈 텐데. 야, 다시 해보자. 다시 해보자 그거.
나 내려와?
어, 내려와. 다시, 다시 이거, 이번에 이거 가지고 타. 알지?
이렇게. 실험맨 이 호.
아니야, 너 오 호야.
아, 오 호구나.
<laughs> 야, 니가 깔아. 처음엔. 아까 한 것처럼. 여기 깔고, 여기 깔고. 그 다음 내가, 제가 앞에 가서 도와줄게.
오. 어?
깔아야지, 여기 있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하!
다시, 다시, 다시. 올려줄게, 기다려봐.
아. 잠깐만, 그럼 큐브 다시
어, 잠깐만. 이 상태에서 저기 옆에 옆에 벽 옆에 형 뒤 뒤 뒤 뒤 뒤를 돌아봐. 거기다가 설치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천재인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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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천재인데?
저 옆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
왜 우리 바보냐? 그래서 이제 저걸 어떻게 하지? 이번 우리 다 우리 둘이 같이 가야 돼 이번에. 일로 와봐.
천재 아니야 이 정도면?
저걸 타면 음 일단 해보자.
가지고
너부터 깔아. 그 다음 바로 깔아야 돼 또. 저 빨간색 탄 다음에.
형. 아 잠깐, 나 갈 수 있어. 기다려봐. 얼른 갈게, 얼른 갈게. 이 상태에서 형?
아 해줄게 해줄게.
형.
<laughs>
형.
간다, 기다려봐.
어...
거기 뭐 있어?
어우야. 어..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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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제 형이 이쪽으로 와야 되는 것 같아.
그치. 아 그럼 이제 여기서 네가 깔아주면 되는구나. 그 위에서.
어 내가 여기로 깔 수 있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지.
여기서 내가 이런 식으로 깔 수 있잖아. 타고 와서 그거를 설치하고.
간다. 이건가?
아, 형 그거 타고 가면 어떡해.
아 맞다.
근데
아이고 실수. 다시 해볼게요. 죄송합니다 조교님.
아하.
갑니다. 후후후.
맞아. 뭐야, 아직도 있어? 글라도스님 죄송해요. 아!
사막?
오, 뭐야 이거?
이게 버튼 뭐지? 잉?
Excellent work.
여기다 깔아야 되나? 그 다음에 여기다? 통.
Good job.
야 거기에 뭐 있어?
어, 뭐 별로 없는 것 같아. 어, 뭐야 이거 뭐야 이거.
<laughs> 뭐야 뭐야 뭐야? 왜 니가?
<laughs>
어떻게 가서 뭐해?
<laughs> 둘 다 탔어.
큐브를 구해야 되는. 아, 야!
응?
좋은 생각 났어. 일단 나 다시 갈게. 내가 내가 해줄게. 봐봐. 봐봐.
어, 못 샀는데?
됐다. 생겼고 여기 생겼지? 자, 거기 있어. 거기서 음... 버튼 누를게. 저거 큐브 떨어지는 거 보이지? 저거 큐브 잡아. 오케이, 보이지?
You are doing wonderfully.
너 어디냐?
어?
어, 타, 계속 타, 계속 타고 있어. 계속 타고 있어. 그래서 내 쪽으로 와, 다시. 그거 타고 다시 내 쪽으로 와. 그래서 타고 큐브, 큐브 잡아.
어어.
오케이, 보이지?
어, 잠깐만.
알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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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다.
어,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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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잠깐, 잠깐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됐어. 기다려봐.
간다.
지금이야! 아, 나다.
아, 내가 좀 더 빨리 해야겠구나, 내가.
어, 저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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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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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.
아, 진짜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지금이야!
너무 느리게 했어, 미안해. 다시 할게.
다시 돌고.
아, 오! <laughs> 여기 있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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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타.
오!
네, 어, 됐어.
어.
지금 다시 가. 깔아. 오케이.
Congratulations on completing that last test. But I find something troubling without the looming consequence of death.
무슨 문제야?
Is this even science?
무슨 문제야? 무슨 문제? 도대체 무슨 문제?
<laughs> 쓸 때마다 눈 깜빡거리네.
아이, 저기 옆집 아저씨.
예.
아, 옆집 아저씨. 아니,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? 총 좀 그만 쏘세요.
아, 이게, 이거, 그, 지금, 그, 이게, 있어요. <laughs>